이요. 오늘은 활 전쟁, 활으로 전쟁을 끼우끼우.
아야! 저기요.
디귿디귿.
그 디그 디그 디그.
잠깐, 잠깐,
잠깐만, 이거 팀 나는 거 같은데요?
아닌데. 이거 팀장 아닙니다.
그럼 저 파란 팀에 갈게요.
어? 저는 파란 팀에. 야, 우리 그럼 우리 그거 니 두 팀밖에 없거든. 여기에 니 활 하나씩 가져가라.
나 빨간 팀.
활 하나 가져가라.
나 빨간 팀 갈게요.
어디 있어? 활 하나 하고 갑옷 하나. 갑옷 하나 하고 화살 많이 가져가.
형아, 무고 안 와요?
그 떨리는 내 가슴이 혼자 울다가.
아니, 형아.
빨리 갑시다. 어후, 이 행님의 궁수 실력. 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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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, 준비? 아, 아직 아닌데. 시작!
형, 근데, 형아, 근데 상자에는 왜 있어?
야, 님 갑옷도 안 입으셨네. 상자에 좋은 템이 많지.
근데 왜 아무도 없어?
꽝이도 있다. 야, 자. 따서. 난 저 녀석을 노리겠다.
올라가기 힘들. 왜 나는?
그 떨리는 난 궁수야.
우와! 나 모자다!
응, 어쩔? 오씨. 야, 저거 뭐야?
형아, 돌검 있다! 나이,
추격한 눈 추격. 오씨, 저게.
형아는 바보 멍청이. 또 물검 하나 얻었습니다.
자,
형아, 봐봐.
물검을 얻었다. 헐?
물검 두 개.
물검이 두 개나 있다고? 헐, 좋겠네.
그래.
근데 나는 그런 할 필요가 없습니다.
당연하지, 형아 맨날, 맨날 형아 웃으면서 내가 형아 때려버렸다. 하하하하 이렇게 웃으면.
오씨, 저거 씨. 야, 저거 나 맹추격하고 있어, 저거.
우와, 우와.
어이씨.
맞췄다.
응, 한 번 맞춰놓고, 응. 응, 한 번 맞춰놓고 저렇게 좋아하는 1인.
어머.
우리 저기 떨어졌다, 떨어졌다. 야, 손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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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전. 손전.
이리 와. 이 나쁜 형아 녀석.
야, 안 죽는 대신 죽지 않는 한 그거 뭐더라, 그거 갈 수 없디? 죽지 않는 한 거의 갈 수 없디? 그거 뭐더라, 그거 템 파밍하는 거. 아이씨, 화살 필요 없어. 왜 갑옷이 안 나타나는 거야?
다현이 형아도 죽일까?
그래, 동맹 아니지.
다현이 형아도 죽이네.
뭐야 이거 새로운 템. 헉!
다현이 형아 먼저 죽이고.
영지. 어디? 아씨, 아무도 없네.
눈 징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집. 저기로 올라가. 야, 저기 좋은 것인 것 같은데. 이어.
왠지 날 노리고 있는 것 같아서 말이야.
형아!
뭐야, 정말 나 목록이 있는데? 너.
형아!
스.
나 여기 있다는, 누가 나 때렸어.
뭐 화살이 한 개밖에 없네. 이 가식. 아, 썬더님.
이 가식이하고 그러지 말라고 했잖아.
찐더님. 찐더. 어! 아씨, 사슬 갑옷이라. 야, 이게 웬 떡이나 했는데 이게 웬 판떡이냐? 아니, 막 엉망떡이냐? 오, 씨, 저기 상자 많아. 어, 나이스!
형아는,
나이스! 맞추고. 나이스! 근데 아무도 못 가져가기로 해. 자, 이거 더 넣어주고요.
형아!
와, 뒤에 맹추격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저거. 오이씨, 잠깐.
아주 한 잘하시네.
이거, 위로해요, 위로, 위로.
짠!
허서! 아씨, 저.
아, 나 죽었네요.
<laughs> 제가.
형아, 형아, 잘하냐?
아씨! 누구랑 싸웠는데, 오씨. 어쩔, 어쩔, 어쩔. 아, 저, 싸웠다.
또 시작이네.
내가 다. 아니, 우와, 씨, 반칸! 씨, 저게.
힘이 별로 없어. 화살 줄 사람.
아니야.
화살 줄 사람 없어요? 나 화살 없는데.
아씨, 올라가는 거 힘들다. 오씨. 야, 16개 줄게. 자, 여기 넣어놨어.
나한테? 정말.
배려도 없는 녀석.
나? 내가?
니 말고, 니가. 썬더. 야, 야, 씨. 야. 와, 씨, 저거, 씨. 야, 이럴 줄 알고 비상열 동굴을 가져왔지. 야, 참. 아재.
이럴 줄 알고 내가 형아 뒤에 쫓고 있었지.
야, 야.
이럴 줄 알고.
이럴 줄 알고 난 계속 도망치고 있었지. 안 돼.
이럴 줄 알고 내가 형아 앞에 바로 있었지.
야, 안 돼! 안 돼! 와, 씨, 나왔다.
형아! 아! 까까까까까! 나 형아 뒤에 계속 있었.
야, 물 퍼야겠다, 그러면.
그래서 있지.
야, 빨리 물 퍼.
여기
야, 이것들 뭐냐? 오지마! 오지마.
난 찾고 있었지.
아씨.
저 막판을 뭐였어?
왕구! 또 말도 안 되네.
차가웠던 그날 자꾸 떨리는 내 가슴이 혼자 울다가. 야, 절대 오지 마. 나이스! 맞췄다. 지옥의 물도
어?
자, 곳곳에 이렇게 물을 나의 물
널 줄 알고.
동굴.
널 줄 알고.
오이씨, 깜짝이야. 오이씨, 바로 앞에 있어. 슥, 슥. 아니야.
응?
오씨! 야, 정말 돌검. 야, 돌검이 무지 센데? 오지 못하게 자.
당연하지. 인센트지.
장난치지 마. <laughs>
응? 꺼져.
야, 오씨, 자식.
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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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요. 꺼져요, 꺼져요, 꺼져.
자, 저는 도망갈 겁니다.
널 줄 알고. 저는 준비하고 있어.
<laughs> 여기 안 되다.
너무 뭔가?
어, 겨털.
뭐.
와, 와, 신났다. 자, 풀피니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덤벼. 어, 토치다. 와, 토치다. 이거 토치. 토치. 아씨, 필요 없는 것도 많아.
아, 아, 아. 아, 나 하지만 투명인간 하지.
건 아닌데.
형아.
나 아닌데.
응.
야, 투명 포션 봤나, 이 썬더. 안 봤지? 투명 포션이 어디 있는데? 어, 나이스 사슬 갑옷. 근데 떨었어. 어, 여기로 내려갔다. 아씨, 너무 야, 야, 됐다. 너무 와씨. 야, 낙댐. 그럴 줄 알고 내가 이렇게 갔지. 응? 그 옆에 있을 줄 알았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다. 씨, 누가 나 때렸는데. 씨, 어디 있는데? 어, 저기 있었어. 저 녀석을 목표로 한다.
근데 여기에서 화살이 좀 중요. 누가 나 때렸어?
나지. 나의 통창력.
이럴 줄 알고 내가 형아 나 준비를
자,
떴지.
절대
내가 이럴 줄 알고 돌리고만 하고 있어.
봐주지 않는다. 님들, 자, 설치.
뿔모가 빠지는 저 넓은 형아 뿔모자 뿔모자 형아는 밥멍청이 형아는 멍청이
응. 난 참을 만큼 참았다.
형아 온도 형에도 슬픈 나쁜 형 나가는 치기
<laughs>
형아 죽어 꺼져.
나이스 밀쳐줘서.
그만 형아가 죽어.
민들레. 자, 올라가 보자.
어?
올라가 보자. 오씨, 저게. 머리도 하나도 안 좋아서 말이야. 응, 데이지.
머리 안 좋다고?
어, 토치다. 토치, 토치.
오이씨, 머리 안 좋다고 했어 지금?
응.
내가 이것만 안 하려고 했는데
받아라.
형 나가버렸어. 내가 이 도티로 알고 형아가 싫어하는 거 해보자.
설마.
아주 무서운 거.
나이스.
왜?
자, 한 발 맞추고요.
무서운 게 좋아?
자, 이게 그걸 또 했으니. 가자. 그치, 그치. 통창력이 중요해.
내가 이것만 하려고 했는데, 이것만 안 하려고 했는데.
씨. 해라, 그럼.
아, 형아 놀랐는데 뭐 나와 나와 나와. 나 무섭다 무섭다. 아, 나 무섭다.
저것도 뭔데?
나
아씨, 저거 뭔데?
좀비다.
아, 현서봐, 아직. 현서봐, 나 아무 짓도 안 했잖아.
무차별 공격하는 게 이거거든.
차로.
무차별 공격. 야, 받아. 씨.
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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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뺄. 오씨.
씨, 나가, 나가, 나가.
뭔가.
저리 가. 제발 좀 저리 가. 저리 가. 네, 물 떠, 물 떠, 물 떠, 물 떠. 물 떠, 물 떠. 빨리 물 떴어, 물 떴어. 물 떠, 물 떠.
나가. 어, 나이스.
누가 죽였어?
내가.
맞네. 자, 한 판이 끝났습니다. 자, 여러분. 자, 다음에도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 멈췄어, 이미 안 멈췄어. 안녕히 계세요.